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직설사설입니다. 이재명 대표의 부산 피습 사건 참 시끄럽습니다. 우리 정치의 한 단면에 어떤 여러 복합적인 좋지 않은 상황들이 얽혀있는 것도 분명한 것 같습니다. 뭐 정오의 정치랄까요? 진영 간에 나누어서 뭘 불태워버리겠다, 이런 극단적인 정치 용어, 상대방 공격 이런 것들 속에서 파생됐다는 것이 뭐 대체적인 의견이기도 합니다. 이재명 야당 대표가 지금 뭐 권력 서열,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가 의전 서열이 뭐 대통령 1위라면 한 6, 7위쯤 되는가요? 저는 그 이상으로 야당 대표이기 때문에 평가받는 인물이라고 봅니다. 부산으로 헬기를 이송했다는 부분이 논란이 좀 되고 있고, 또 뭐 민주당원이다, 한때는 새누리당, 그러니까 국민의힘 전신의 그 당원이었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미세하지만 그런 상황들을 국민들은 좀 지켜보고 있다, 이렇게 저는 보고 있습니다. 사건도 사건이지만 그 일 처리 과정이 선진화된 대한민국에서 상식적인 국민들이 좀 납득할 수 있는 이후 조치들이 진행됐으면 한다는 것이죠. 비관한 예를 들면 뭐 레이건 대통령이 저격됐을 때입니까? 아주 오래전입니다만 레이건 대통령이 뭐 총을 맞고 가면서 의사 보고 당신은 공화당인가 이렇게 뭐 농담을 했다고 하는데, 그래서 인기가 더 올라갔나요? 또 행여 뭐 일각에서는 윤석열 대통령이 병문안을 가는 것이 좋지 않겠느냐, 이런 제안도 합니다. 한편으로는 뭐 이런 얘기를 해요. 이게 유튜브든 어디든 우리가 너무 그 좀 유사 언론 내지는 개인적인 소신을 거침없이 발언하는 시대가 됐기 때문에 이런 일이 벌어졌다는 거 있고, 또 한편으로는 저보고도 어떤 사람 그래요. 이런 나와서 무슨 논평을 한다 이러면 중립기어로는 뭐 전진할 수 없다, 이것도 저것도 아닌 논평으로서는 인기를 끌 수 없다, 뭐 이렇게 요구한다고요. 그러니까 어떤 극단적인 지지 내지는 광신적인 정치적인 생각이나 이념을 소비하고 싶어하는 대중적인 욕구에 부합하는 그런 언론이랄까, 아니면 사이비 언론까지도 이런 것들이 지금 횡행하고 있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진짜 되돌아봐야 할 시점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어쨌건 제가 보기에는 정치 일정이 모두가 스탑돼 있지 않습니까? 좀 진정시키고 이것을 차분하게 좀 수습을 해야 될 부분이 있다고 보여지는데, 이런 사건 자체가 정치 현상 변경이 돼서는 곤란하다는 것이죠. 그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어떤 테러든 뭐든 극단적인 시도가 이 상황을 정말 변경시켜버리면은 다른 사람도 생각할 때, 아, 이게 무슨 돌발적인 행동, 돌발적인 범행, 충격적인 사건으로 자기가 원하는 방식대로 갈 수 있나 하는 나쁜 신호를 보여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굉장히 유념해야 될 소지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건전한 시민의 선거과정 참여와 투표로서 이루어져야 하는 것이지 이렇게 극단적인 충격적인 방법으로 뭘 시도해서 그것이 이루어진다. 그럼 꿈을 깨야 된다 하는 얘기입니다. 신년이니까 한번 정치 브리핑을 간단히 좀 해보겠습니다. 선거가 100일도 지금 채 안 남은 상황인데 한자 선거를 말하면 그야말로 4분 5열돼 있죠. 4조각 나 있고 뭐 5열이 지금 서 있고 이런 상황입니다. 국민의힘은 이준석 대표가 결국 개혁신당으로 떨어져 나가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이 대표와 그리고 이낙연 전 대표가 극적으로 회동했지만 일종의 뭐 헤어질 결심에 합의 도장만 찍은 서로 갈라서겠다는 것만 확인했었습니다. 국민 여러분께 새로운 선택지를 드리겠다 하는 명분을 내세웠습니다. 1, 2 야당과 여당으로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지금의 여당과 야당으로서는. 새로운 선택지를 주겠다고 이야기를 했고 우리는 뭐 큰 싸움을 벌여야 한다 이렇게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기다가 뭐 제3지대가 또 있죠. 전통적으로 뭐 정의당 쪽에 세력들이 있고 하니까 거의 뭐 5열과 같은 4분 5열된 그런 상황이다 봅니다. 아마 이번 정치 테러 사건 이후에 좀 진정이 되고 나면 이런 상황들은 다시 원상 복귀돼서 새로 시작되지 않을까 보여집니다. 일각에서는 이렇게 이제 4분 5열과 관련해서 한쪽에서는 이준석 개혁신당과 그리고 이낙연 전 대표 전 총리의 그 새로운 신당이 뭐 합칠 수도 있지 않을까 생각하는 전망하는 쪽도 있는데 색깔이 너무 다르고 또 정치 지향점과 뿌리가 다르기 때문에 지금 현재 각자의 세력을 얻기 위한 립서비스 정도로 가능성을 열어둔 것이지 현실화될 가능성은 거의 뭐 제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연말 지나고 또 연초가 지금 되면서 다시 한번 또 정치 상황을 우리가 잊어버린 것 같지만 한번 복귀해 보면 역시 좀 뭐 한 두 가지 축 인물이 있죠. 박근혜 전 대통령과 그리고 문재인 전 대통령의 어떤 영향력 이런 부분입니다. 지난달 30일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박근혜 전 대통령을 대통령 관저로 직접 초청해서 오찬을 했습니다. 오찬도 하고 정중하게 또 서로 화기애애하게 대화를 나눴다고 전해지고 있고 친밀감을 좀 보여주고자 했던 것 같습니다. 한편으로는 문재인 전 대통령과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도 여기에 맞서 좀 만나기로 했지만 사건이 일어난 날 당일 예정됐던 것이 뭐 취소됐습니다. 앞으로 총선이 좀 본격화되면은 당연히 두 분이 만나겠죠. 만나서 어떤 세력 도모 내지는 전 정권의 문재인 대통령이 가진 파워와 현 야당의 어떤 세력을 좀 봉합하고 규합하는 또 방금 말씀드렸던 제3지대 이낙연 신당을 견제할 그런 명분을 모색하리라고 저는 예상하고 있습니다. 전국 전반의 배후에는 두 그림자, 두 큰 인물, 박근혜 전 대통령과 문재인 전 대통령이 자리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그 행보도 한번 훑어보겠습니다. 대구에 왔었죠. 대구가 자신의 정치적 출생지이다. 한 비대위원장이 등장하면서 본인의 인기는 수직 상승했죠. 뭐 여러 여론조사가 나옵니다만 일일이 다 설명하기는 어려운데 거의 뭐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와 차기 대선, 이건 너무 이런 이야기지만 차기 대선 후보군에서 거의 뭐 1, 2위 박빙의 그 지금 그 수치를 보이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으로서는 좀 딜레마인 것 같아요. 대민주당, 그러니까 민주당과의 어떤 싸움에서, 예상되는 싸움에서 여론조사는 아직 그렇게 신통치 않게 뭐 크게 앞선다든가 이런 것은 보이잖아요. 과연 국민의힘 전체의 지지율을 어떻게 동력을 받고 끌어올릴 수 있는가가 이게 아마 국민의힘으로서는 고심거리가 아닌가 이렇게 보여집니다. 한동훈 비대위원장의 그 대구 방문에서 조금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연장되는 것은 대구 경북을 공들이고 있다고 보는데, 어떤 교수님은 지금 대구의 정치적인 성향을 예를 들면 과거 지금의 민주당이나 여러 정파에서는 꼴통 보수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기도 하고 굉장히 폄훼하기도 하는데, 한 비대위원장은 굉장히 끌어올리고 있다는 것이죠. 어떤 분들은 그걸 대구 TK의 보수적인 전통 정치를 좀 클래식하게 끌어올리고 있다 이렇게 평가하기도 합니다. TK의 어떤 정치적 성향이 조금 더 폄훼된 부분에는 안타까운 부분이 있습니다. 좀 강건한 보수, 건전한 보수를 유지하고 있는데 그것이 폄훼되고 있었다는 것이죠. 국가적인 난국에서 개인이나 어떤 집단을 우선시하는 것보다는 국가적인 이익과 이해를 좀 더 생각하는 그런 성향이 있다는 것이죠. 한동훈 비대위원장도 그런 부분을 좀 연결을 시키려고 많이 노력했던 것 같습니다. TK 대구 경북의 그 총선을 앞두고 공천 관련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주변에서 지금 뭐 출판 기념회다 아니면 출마 선언이다 예비후보 등록이다 이래서 많이 이제 후보군들이 나타나고 있죠. 장이 서고 있다고 할까요. 그러나 예전같이 굉장히 그 드라마틱하게 아주 극적으로 지금 사람들이 모여들고 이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좀 이상해요. 이번 선거는 좀 한편으로는 TK도 좀 그렇고 엔트리 넘버가 지금 쉽게 정해지지는 않는 것 같다는 것이죠. 정치를 하는 분들이 출마한다 이러면 우리가 흔히 아니 뭐 정치를 왜 그 시궁창 같은 정치에 왜 당신이 멀쩡한 사람이 가서 하겠다는 것이냐, 뭐 별론데 이렇게 이제 반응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게 정치를 누군가가 그 뛰어들지 않으면은 어떤 석학자가 얘기했더라고요. 그게 마치 그 하수구 시궁창과 같아서 물은 하수구로 자꾸 흐르는데 그게 정말 더러운 물만 자꾸 그 하수구로 간다는 거예요.
생각 있고 상식 있고 국가와 그 대한민국의 미래에 본인의 소신이 건전한 소신이 있다면은 많은 이들이 참여하는 것은 좋겠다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 연장선상에서 보면 TK는 조금 유권자들이 좀 신원습판을 중시하는 것 같아요. 그냥 좋은 학벌, 국가적으로 내지는 사회적으로 공인된 이력을 가진 사람들이 좀 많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분들은 대중성은 떨어지죠. 고만고만하게 아주 좀 착한 정치인들이 할까? 예를 들면 제가 뭐 일전에 통계도 한번 내봤습니다만은 대구에 이제 구청장 8개 구청장 군수, 군위가 오면 9개 됩니다만 8개 했을 때 보면은 지금 현재 그렇습니다만은 뭐 수성구, 북구, 뭐 이렇게 해서 서구, 달서구 그래서 전부 행정고시가 된 사람이 구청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다른 지역, 예를 들면 광주나 부산이나 서울에 비해서는 월등하게 높은 수치예요. 고위 관료 출신의 행정고시를 패스한 사람들이 구청장 선거에 도전해서 당선되고 있다는 거죠. 국회의원들도 아마 지금 이 시간에 뭐 일일이 다음에 한번 하겠습니다. 일일이 다 그 경력을 제가 말씀드리기 그렇습니다만, 뭐 고시를 냈다든가 굉장히 뭐 경찰의 어떤 아니면 또 뭐 검사, 판사 또 이런 그런 부분, 그런 인물들이 TK 공천이 많이 된다는 것이죠. 이번에는 어떻게 변화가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대구만 놓고 보면 좀 뭐 격전지가 눈에 띄지는 않습니다. 다만 달서병 선거구에 권영진 전 대구시장이 뛰어들었죠. 김용판 전 서울경찰청장 현직입니다. 지금 국회의원. 불이 붙어있는 상황이고, 경산에 윤두현 의원이 있는 곳에 지금 최경환 전 경제부총리가 친박 계열이죠. 뛰어들어서 선거가 나올지 안 나올지는 좀 불확실합니다만은 거기에는 좀 장이 쓴 것 같아요. 어쨌건 TK는 지금 공천에 아직은 좀 불이 붙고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 모두에 말씀드린 테러 정국이라든가 아니면 4분 오열된 정가의 그 세력들의 그 전열 정비가 이루어지고 좀 구체적인 출전 선수들의 엔트리가 정해진다면은 TK도 이번에는 뭐 몇 군데에서는 좀 흥미진진한 선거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봅니다. 그래서 하나 이거 던져보고 싶은 것은 좀 인상 깊게 들은 것은 홍준표 시장이 대구시장이 한 말이 생각납니다. 대구를 한반도의 그 3대 도시로 한번 이뤄보는 꿈을 가지자고 이야기했습니다. 혹자는 그게 뭐 3대 도시라면 서울, 부산, 대구 뭐 그걸 좀 복원해보자 하는 것인가인데 그게 아니고 한반도라 그랬으니까 서울, 평양, 대구의 어떤 3대 도시를 키워보자 이렇게 홍 시장의 뜻이 그런 쪽에 있다는 것이죠. 뭐 가능할지 안 할지 모르겠습니다. 어쨌든 새해니까 테러나 뭐 이런 것들은 좀 접어두고 잘 말끔히 뒷마무리하고 각자의 나름의 목표를 갖고 살아가는 희망찬 그런 한 주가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직설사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